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선생님 영채쌤이에요. 한 주 동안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어요. 근데 어제 선생님이 사정이 있어서 영상을 못 올렸어요. 매일매일 올릴 수 있도록 선생님도 노력할게요. 오늘은 날아라 현수야 라는 책을 읽어줄게요. 그럼 시작합니다. 날아라 현수야. 현상옥님께서 글도 쓰시고 그림도 그려주셨어요. 이번 참관 수업에는 엄마가 꼭 오신다고 하셨어요. 참관 수업 알죠? 부모님들이 여러분 공부하는 것을 보러 오시는 걸 말해요. 엄마 앞에서 멋지게 발표하고 싶어서 숙제도 열심히 했죠. 이 교시가 끝나기 전에 엄마들이 오기 시작했고 쉬는 시간이 되니까 복도가 거의 꽉 찼죠. 그런데 엄마는 수업 시작 벨이 울렸는데도 보이지 않았어요. 아이들은 떠들지도 않고 똑바로 앉아 큰 소리로 대답했죠. 나는 선생님 말씀을 듣는 둥 마는 둥 눈이 자꾸 뒷문 쪽으로 향했어요. 조사 발표가 시작되었죠. 반장 동욱이가 제일 먼저 손을 번쩍 들었어요. 돌아보니 동욱이 엄마랑 새별 엄마가 마주보고 웃고 계셨죠. 뒷문만 힐끔거리다 보니 슬슬 화가 나기 시작했어요. 다음은 현수가 발표해봐요. 어떤 모습인지 한번 볼까요? 나는 문 쪽을 보다가 깜짝 놀라 일어났어요. 저는 매미를 조사했습니다. 매미는 유충이 가슴이 쿵쾅거려 말이 잘 나오지 않았어요. 몇 번을 떠듬거리다가 종합장을 보고 읽는데도 틀렸어요. 목소리도 점점 기어들어가더니 나중에는 내게도 들리지 않는 듯 했죠. 교실이 고요해졌어요. 띵동 띵동. 현수는 안고 모두 조사 숙제 해온 것 앞으로 내세요. 외우다시피 했는데 이게 다 엄마 때문이야. 빨리 교실에서 나가고 싶었지만 다음 시간이 체육이라 옷을 갈아입어야 했어요. 왜 하필 체육이야? 운동, 운동장에 나가니 웬일인지 이반 담임 선생님과 아이들이 나와 있었어요. 체육 합반, 반대항 매트 시합한다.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매트인데 아무리 해도 굴러지지 않았어요. 지금까지는 우리 반이 이기고 있었는데 빨리 빨리! 우리 반 아이들이 떠나갈 듯 소리를 질렀어요. 뚱땡이 너 때문이야. 어, 졌나 봐요. 속상했겠어요. 한번 모습 볼게요.
야, 너 조금만 먹어. 당번이 밥을 퍼주면서 이죽거렸어요. 눈물이 나오려고 해서 눈을 크게 껌벅거렸어요. 애들이 나만 보는 것 같아 먹을 수가 없어서 아이들이 모두 나가기만 기다렸죠. 그림 공책을 폈어요. 나는 그림 그리는 게 좋아요. 속상한 일이 있을 때도 뭘 그리다 보면 안 좋은 기분이 날아가요. 그래서 그림 공책은 내 보물 일 호예요. 학교 끝나기만 기다렸죠. 종례 시간 전에 서둘러 책가방을 싸는데 갑자기 동욱이가 내 그림 공책을 채갔어요. 뚱땡이는 새별이를 좋아한대요, 좋아한대요. 동욱이가 공책을 펴서 흔들어댔어요. 새별이는 얼굴이 빨개지더니 울음을 터뜨렸어요. 어떤 모습인가 볼까요? 그때 약 올리며 뛰어가던 동욱이가 가방에 걸려 자빠졌어요. 선생님이 들어오셨어요. 공책 갖고 둘 다 앞으로 와. 동욱이가 울면서 끝까지 내가 밀어서 넘어졌다고 우겨서 나만 남아서 반성문을 썼어요. 자기 가방에 걸려 넘어진 건데 다른 애들도 다 봤는데. 이제 새별이 얼굴을 어떻게 보지? 나는 방과 후엔 엄마 가게로 가서 밥 먹고 학원에 가야 해요. 아무것도 하기 싫었어요. 엄마도 보기 싫었어요. 동네 분식점 앞에 오니까 갑자기 배가 고파졌어요. 떡볶이부터 한 접시 시켜서 처음엔 한 개씩 먹다가 한꺼번에 두세 개씩 밀어 넣었죠. 어묵, 닭꼬치, 튀김, 핫도그, 김밥도 먹었어요. 배가 불러 숨쉬기도 힘들었어요. 삐리리, 삐리리리. 현수야, 어디야? 왜 안 와? 엄마가 학교 안 가서 화났어? 미안해, 갑자기. 나 머리 아파. 집에 가서 잘래. 깨어나 보니 아침이었어요. 아프다고 할까 하다가 엄마한테 안 통할 것 같아 그냥 학교에 갔죠. 교문에 다다랐을 때 누가 뒤에서 불렀어요. 호, 새별이다. 선생님이 다가와 웃으면서 말했어요. 현수, 조사 숙제 정말 열심히 했던데 진짜 그림 잘 그리더라.
현수 일어나 보세요. 아침 조회 시간에 선생님이 내 이름을 또 불러줬어요. 어제 참관 수업 모두 잘했어요. 현수가 한 숙제를 게시판에 붙여놓을 테니까 여러분도 보세요. 애들이 모두 나를 쳐다보았어요. 새별이가 나를 보며 웃었어요. 재밌었어요? 네, 그럼 우리 다음 책에서 또 만나요. 안녕.